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라도 파이코인 함께 채굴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의 고정 댓글 보시고 함께 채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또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는 어떤 소식들이 올라와서 이슈를 끌고 있는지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을 전부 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우리 파이코인 오늘은 개당 천백삼십이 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총 이십육 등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전고점 뚫었던데 지금 뭐하고 있는지 잠깐 보고 파이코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다음. 자, 비트코인 네 시간 봉입니다. 확대를 해보죠. 자, 여기 파란색 줄 그어 놓은 곳이 전고점이죠. 여기를 넘어서 아, 계속해서 상승 중이네요. 구렁이처럼 살짝 내려오는 척 하더니 그대로 그냥 다시 신고점. 지금부터는 이제 올라가는 족족 그냥 신고점입니다. 신고점. 역사상 가장 비싼 비트코인 가격이다. 그거를 계속해서 갱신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거를 주봉으로 바꿔봤을 때 약간 우려되는 모습이 보입니다. 함께 보죠. 주봉으로 한번 눌러볼게요. 자, 주봉으로 바꿔봤습니다. 화면에 보시면은 왼쪽에 이게 이제 이십일 년도예요. 이십일 년도. 최고 가격을 찍고 하락했다가 자, 조정을 마이너스 오십삼 퍼센트 줬죠. 그리고 상승을 합니다. 그리고 전고점을 살짝 넘어주고 그 다음부터 대하락장이 시작되죠. 어떠세요? 여기랑. 자, 최고점을 찍어주고 조정을 마이너스 한 삼십일 퍼센트 정도 조정을 주고 다시 전고점을 깼죠. 그 다음에 뭡니까? 이겁니까? 근데 이십일 년도랑 지금 이십오 년도 상황이 다르죠. 지금 차트 모양은 완전 뭐 거의 흡사한데 상황이 달라졌어요. 요때는 코쟁이들이 없었단 말이에요. 즉 이티에프 없었단 말이에요. 비트코인 이티에프. 지금은 코쟁이들이 있죠. 이티에프가 있어요. 얘들이 엄청난 돈으로 지금 사고 있단 말이에요. 다르죠. 이십일 년하고 이십오 년하고 다릅니다. 차트 모양은 지금 똑같을지 몰라도 상황이 달라졌어요. 그렇다면 자, 달라진 게 지금 눈으로 보입니다. 요때는 조정이 마이너스 오십삼 퍼센트였어요. 근래에는 조정이 마이너스 삼십일 퍼센트였어요. 차이가 나죠.
왜 마이너스 절반 뭐 요런 게 안 나올까요? 왜냐? 호쟁이들이 있기 때문에. 답 나왔죠? 지금 차트상 똑같은 모습이라도 요렇게 이제 대하락장이 시작될 가능성은 낮다. 요렇게 봐야 됩니다. 자, 우리 파이코인도 잘 있는지 함께 보죠. 다음. 자, 오케이엑스 거래소로 들어왔습니다. 자, 파이코인 네 시간 봉 확대를 해보죠. 자, 비트코인과는 뭐 사뭇 모양이 다르죠. 딱 봐도 모양이 달라요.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전고점을 올라가면서 갱신해주고 있고, 우리는 상단선을 이렇게 쭉 잘 따라가다가 이제 힘이 떨어졌죠. 중간으로 이제 들어왔어요. 이렇게 되면 가운데 선이 쭉 따라오면서 여기를 터치하면서 반등하는 모습, 요게 나와야 돼요. 요게 안 나오고 또 쓸데없이 여기서 중간선을 이탈한다. 어, 요라면은 또 재미없어집니다. 재밌게 갑시다. 제발 좀. 다음. 자, 우리 파이네트워크 본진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의 소식이 하나 올라왔죠. 밑에 캡처가 올라왔고요. 파이네트워크 벤처스는 pioneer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설립되었습니다. 자세히 알아보기. 자, 이렇게 파이네트워크 벤처스가 출범을 하고 나서 지속적으로 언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새로운 소식은 아니고 올라왔던 블로그로 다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계속해서 상기시켜주고 있죠. 지금 밀고 있는 거는 딱 봐도 파이네트워크 벤처스다. 한동안 또 이걸로 이제 밀고 나가겠죠. 어떤 기업이 또 나타나면 거기에 대한 내용이 계속해서 올라올 것이고, 이제 자금을 지원하면서 무엇을 이제 목표를 잡고 만들어낼 것이다. 그런 내용도 올라올 것 같고요. 계속 지켜보도록 하죠. 자, 들어온 김에 팔로워 확인해 보죠. 자, 사백삼십삼 점 사만 그대로입니다. 출발을 안 하고 있어요. 이게 출발하면은 바로 티가 나거든요. 계속 지켜보도록 하죠. 다음. 자, 파이뉴스로 들어왔습니다. 그냥 뭐 어떤 내용도 없고요. Buy Pi 적혀 있어요. 사라는 거죠, 그냥. 뭐 무슨 좀 근거를 좀 들어주고 살아야지, 그냥 요렇게 뭐 요것만 달랑 남기면 좀 애매하죠. 다음. 다오월드로 들어왔습니다. 한국 최고의 파이코인 일 인자 다오월. 자, 내용이 길게 올라왔죠. 비트코인은 현존하는 암호화폐 중에 가장 높은 수준의 탈중앙화를 달성했습니다. 어떤 국가나 단체도 네트워크를 폐쇄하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하며 총 발행량은 이천백만 개 코인으로 엄격하게 제한되어 있습니다. 특히 엠투 통화 공급이 빠르게 확대되는 시기에 비트코인은 가치 저장 수단으로 매우 적합합니다.
당장의 실제 사용 사례는 없지만 비트코인의 내재적 가치는 인정받고 있습니다. 반면에 파이 네트워크는 비트코인을 비롯한 기존 암호화폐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탈중앙화가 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중앙 집중화가 본격적으로 부정적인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정부나 기관의 빠른 도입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파이는 최대 천억 개 코인을 공급하며 희소성에 초점을 맞추는 대신 일상생활에서의 글로벌 유용성을 강조합니다. 파이 네트워크. 자, 역사적 신고점을 쓴 비트코인과 우리 파이코인을 비교해 주셨습니다. 다음, 자, 닥터 알트코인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또 뭐라 하나 한번 보죠. 안녕하세요, 파이 커뮤니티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제시한 증거, 즉 파이 코어팀이 지난 이십 일 동안 수백만 개의 파이를 판매했다는 사실에 만족하십니까? 설문조사를 했는데 만족한다 육십삼 퍼센트, 증거가 더 필요하다 삼십육 퍼센트 이렇게 나왔어요. 요 아저씨가 얻고 싶은 정도의 퍼센트가 나온 것 같네요. 자, 아저씨가 주장하는 대로 뭐 수백만 개가 팔렸다. 팔렸다고 합시다. 팔릴 수가 있겠죠. 파이 네트워크 벤처스도 출범을 했고 거기에 사용될 파이코인을 팔았을 수도 있겠죠. 그게 무슨 뭐 불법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겁니다. 이 아저씨도 그렇게 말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저도 약간 안타까운 점은 있습니다. 어, 이런 판매 뭐 몇 개가 되든지 사실 이거를 판다고 해서 사실 뭘 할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공시, 우리 코어팀이 요렇게 요렇게 팔아서 요렇게 마련, 재원을 마련해서 어떤 일을 하겠다. 그 매도하는 수량이 적더라도 그런 거를 공시해 준다면 너무나 투명하게 만족스럽게 파이코어팀이 잘 운영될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런 공시는 없죠, 현재까지. 이거는 우리 코어팀에서도 진짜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이 공시하는 거에 있어서 단점은 없어 보입니다. 오히려 신뢰가 더 쌓이면 쌓였지, 이거는 꼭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나 코어팀에서 이 Kim Si hwang TV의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꼭 공시하는 그런 내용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자, 파이네트워크 멤버스로 들어왔습니다. 새로운 소식을 유출해주던 유출 아저씨 함께 보죠. 비트코인이 최대 십일만 달러까지 상승했지만 파이코인은 영 점 팔일 달러에서 변동이 없었습니다. 내가 화가 나다. 항상 화가 나 있는 유출 아저씨. 영 점 팔 달러 이상으로 올랐어도 계속해서 화가 나 있는 유출 아저씨. 온천욕을 즐기고 있는 원숭이 영상, 일본이겠죠.
이 영상은 뭐 뭐라고 해석을 해야 돼요? 뭐 딱히 바로 떠오르지가 않더라고요. 일단은 유출 아저씨가 왜 화가 났는지는 모르겠지만 화가 났다는 거. 화낼 시간에 새로운 소식 그런 거 유출해 줄 생각이나 좀 하면은 좋겠어요. 다음 오케이코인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짧게 올라왔죠? 오늘은 무엇을 시청하시나요? 하면서 요것도 뭐 설문조사를 하신 것 같은데 파이코인이 구십칠 퍼센트, 트럼프 코인이 일 퍼센트, 이더리움이 일 점 오 퍼센트. 근데 파이코인의 어떤 채널에서 이렇게 설문조사하는 것 좀 의미가 없어 보이죠. 다음 파이네트워크 오픈 mainnet으로 들어왔습니다. 영상이 하나 올라왔고 무슨 황소 모양의 문이 이렇게 닫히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십일만 달러에 갔다. 뭐 축하 영상인지 일단은 갔다. 신고점으로 갔다. 어, 이렇게 보여집니다. 뭐 황소가 나온 거 보니까 뭐 불장이다 뭐 이런 걸 말해주고 싶은 것 같아요. 다음 파이글로벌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영상이 하나 올라왔죠. 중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파이코인을 구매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많은 파이코인을 구매했는지 확인하고 영상을 시청해 보세요. 전 세계적으로 파이코인을 선도하는 구매 운동을 시작하여 파이코인 구매를 패션과 트렌드의 최첨단으로 만들어 봅시다. 지금 행동하세요. 중국에서 이런 바람이 불고 있답니다. 아주 고맙게도 많은 파이코인을 또 구매하셔서 또 저장하시고 우리 가격도 좀 방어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많은 매집을 좀 부탁드릴게요. 다음, 자, 파이 블록체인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차트를 보여주면서 어, 파이코인이 어, 추진력을 얻고 있다. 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쭉쭉 올라가주면 좋겠죠. 다음, 자, 파이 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그림이 올라왔고 오픈 네트워크는 단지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이제 파이 네트워크 벤처스는 다음 장을 열어갈 것입니다. 즉 실제 건설업체에 자금을 지원하고 실제 유틸리티를 지원하고 글로벌하고 분산된 생태계를 형성할 것입니다. 이건 과장이 아닙니다. 역사가 움직이는 겁니다. 자, 아주 좋은 말씀을 또 이렇게 적어주셨네요. 자, 지금 코어팀에서 신경 쓰고 있는 파이네트워크 벤처스 출범을 했죠. 거기에 대해서 이거는 과장이 아니다. 역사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 시작이다. 이렇게 아주 귀한 말씀을 또 적어주셨습니다. 자, 오늘 최신 트위터 소식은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파이코인의 Kim Si hwang TV 멤버십을 눌러주신 아주 감사한 분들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Kim Si hwang 티비에게 커피 한잔 주고 싶다 하신 분들은 멤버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포용지도 점점 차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격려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